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그 사랑에 감사하여 이곳에 모여 찬양과 예배드립니다. 무덥고 긴 여름도 지나가고 아름다운 하늘과 자연을 느끼는 결실의 계절 가을을 맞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지난 혹독한 더위 시간들이 열매가 속으로 익어가는 장화의 계절이었듯이 우리가 살아가는 데서 마주치는 혹독한 시험과 어려운 환경들이 고난 속에 함께 하시는 주님을 의지하고 견디고 승리하여 열매 맺는 신실한 크리스찬이 되는 축복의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수확의 계절이 올 때 알찬 열매로 인해 칭찬받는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러나 주님, 우리가 연약하여 작은 유혹과 시험에 쓰러져 좌절하며 죄 속에 빠져있는 모습을 봅니다. 주님의 은혜로 변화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상처받은 마음을 사랑으로 안아주시고 무기력했던 우리를 강하게 세워주시며 바르게 판단하고 생활하게 지혜 주시옵소서. 자기 고집대로 행한 모든 잘못을 뉘우치고 저희를 비워서 새롭게 쓰임받는 그릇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형상과 사랑을 드러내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나라의 역사를 주관하시는 하나님, 남북 간의 전쟁 없이 화해하고 통일되는 축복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북한의 성도들이 하나님을 찬양하고 예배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통일된 이 민족으로 인하여 이 세계에 하나님 말씀을 전하는 축복받는 민족으로 변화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어려운 경제 여건 속에서 있더라도 어렵고 어두운 현실만을 보고 한탄하거나 꿈을 포기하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 뜻을 깨닫고 승리하는 방법과 힘을 얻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늘빛교회를 지금까지 지켜주신 하나님, 이 교회가 진리의 말씀이 살아 역사하고 증거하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표적과 능력이 드러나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에서 좌절하고 삶의 목적을 잃어 방황하는 이들이 이곳에서 주님을 만나고 소망과 용기를 얻게 하여 주시옵소서. 교회의 기관마다 함께 하시어 하나님 영광을 드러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 말씀을 가지고 강단에 서신 목사님과 함께하사 성령의 능력으로 말씀하게 하시고 우리는 그 말씀의 힘으로 변화하고 헌신하며 봉사하는 성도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찬양으로 영광 돌리는 할렐루야 찬양대를 축복하시어 먼저 삶 속에서 찬양이 넘쳐나게 하시고 찬양을 통해 하늘에는 영광이고 듣는 이에게는 평안을 얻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여러 모습으로 봉사하는 이들과 함께하사 축복하시고 봉사하는 모습에서 주님께서 제자에게 향한 헌신의 모습을 드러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병석에서 신음하는 성도와 그의 가족의 기도를 들어주시옵소서. 십자가에 흘리신 주님의 능력으로 병고침의 체험을 얻게 하시고 그 병고침으로 인하여 주님께 영광 돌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곳에 모인 모든 성도들의 여러 기도 소리 들으시고 응답의 축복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사랑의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